저기 코너 돌 때 불빛 보고 하라.
아. 도희야, 삼촌 하삐 왔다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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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좀 봐. 콩이 좀 봐. 콩이 왜 그래 도희야?
하삐 왔다. 도희도 같이 거기서 소리 질러. 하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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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 질러 도희야, 크게. 하삐 해야지.
콩이 문 열어줘. 문 열어주면 너 나가서 발했잖아.
나 발 덮어준다고 발 보이니까. 어? 뭐? 어. 어, 콩이 왜 그래?
아빠 왔어? 콩이야?
콩이? 콩이 왜 그래?
문 열어달라고 해.
가봐 도희야.
막 제가 정신없이 한다, 콩이가. 문이 뭐 죄졌어?
문 열어달라고.
왜 문한테 그래?
아빠 왔어? 콩이?
문 열어줘, 도희야. 콩이 문 열어줘.
같이 나가. 너 문 열잖아. 하삐 크게 불러봐. 크게 불러봐 가서. 하삐 없죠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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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 도망, 도망가.
왜 도망가? 콩이도 빨리 가서 인형 물고 와야지.
오셨어요? 도희야, 도희야, 오셨어요 해야지.
도희야 깎아줄까? 사탕 줄까?
어, 어. 누구야, 누구? 아, 비 왔어? 어.
가봐, 오셨어요 하고 안아드려야지.
도희야 일로 와.
도희야.
깎아. 도희 일로 와 깎아.
엄청 좋아해. <laughs> 맨날 저거만 나와.
가봐, 가봐, 가봐.
애들 갈 때는 사놨어야지.
이건 뭐야? 어떻게 상어?
주스.
배꼽 인사 해야지. 배꼽 인사 해야지, 배꼽 인사.
배꼽 인사.
인사.
배꼽 감사합니다.
안 돼.
어, 한 번만.
사랑해요.
사랑해요.
뽀뽀.
뽀뽀.
<laughs> 진짜 아주 아주 간쓸게 다 빼줄 것 같네.
줄까? 어떤 거? 어떤 거? 이거? 이거는?
사랑해요 해야지.
도희야.
저렇게 좋을까?
형님 밥 먹자. 야, 얘는 아직 안 왔나 봐.
이제 이제.